안녕하세요. 하루영문법의 분리서 쌤입니다. 오늘은 셀 수 없는 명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 복수형 배웠는데 기억나실까요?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에는 뭘 써야 돼요? 앞에 a나 an을 써야 된다 했, 했어요. a는 자음소리 앞에, an은 모음소리 앞에. An eraser, an hour, a chair, a pen, a pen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복수형 뒤에는 s나 이에스를 붙여주거나 또는 불규칙은 암기하라고 했어요. 혹시 기억나실까요? 예를 들면 형태가 같은 거, a deer 이 뭘로 가죠? 그냥 deer, sheep, a sheep, sheep, a fish, fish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명사의 boundary 안에 셀 수 있는 명사와 이제 셀 수 없는 명사 오늘 배울 거예요. 이제 명사는 영어로 noun이죠. 약자로 썼어요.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추상명사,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것들. 그 다음에 고유명사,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거. <clears throat> 사람, 사람이라든지 도시 이름이라든지 국가 이름 이런 거. 그 다음에 물질명사, 예를 들면 액체, 기체 이런 거는 형태가 딱히 없죠. 이런 것들이 지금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럼 하나씩 자세히 한번 가볼게요. 셀 수 없는 명사에는 물질명사, 추상명사, 고유명사가 있다. 이러한 명사는 항상 단수형으로 쓰고 앞에 a나 an을 붙이지 않는다. 볼게요. 자, 물질명사는 정해진 형태가 없는 물질이나 재료래요. 액체랑 기체는 당연히 정해진 형태가 없겠죠. 그래서 액체랑 기체는 무조건 셀 수 없는 명사예요. Water, juice, shampoo, milk, gas, smoke, wind, air. 그 다음에 고체 같은 거는 어떻게 암기를 하면 되냐. 뭐 예를 들어서 비누가 동그라미 모양 비누도 있을 테고 별 모양 비누도 있을 테고, 근데 용도는 비누죠. 똑같죠. 어, 치즈도 마찬가지죠. 네모난 것도 치즈지만 이렇게 생긴 것도 치즈잖아요. 그쵸? 맛에는 변화 없죠. 자, 근데 뭐 예를 들어 의자, 의자 이렇게 생겼잖아요, 보통. 근데 의자가 이렇게 생긴 그 다리가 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다리가 예를 들어 하나 없어. 그러면 의자의 기능을 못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는 이제 형태가 정해진 형태가 있는 애니까 얘는 셀 수 있는 명사인데, 이런 것들은 뭐 시리얼이 동그란 모양이든 별 모양이든 시리얼은 이제 시리얼 기능을 하고 우리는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이거죠. 자, furniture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람마다 가구를 생각해 보세요 하면 생각하는 가구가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침대 생각하고 누구는 소파 생각하고 누구는 의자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제 정해진 형태가 없는 거고, 마찬가지 지금 여기 제가 안 썼는데 money도 셀 수 없는 명사거든요. 자, 누, 그 사람들한테 돈, 돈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하면 누구는 뭐 삼만 원을 생각할 수 있고 누구는 오만 원, 이렇게 다 액수가 다르니까 돈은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다만 이제 코인, 동전이라든지 bill, 지폐라 같은 거는 하나 둘 셀 수 있잖아요. 코인도 이런 거는 셀 수가 있어요. 차이점 알아두시고요. 자, 추상명사. <clears throat> 자, 추상명사는 눈으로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개념을 추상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과목 같은 거 science, English, history, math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죠. 그 다음 운동, 골프, 테니스, 바스켓볼, baseball. <coughs> 이 운동 자체로는 이제 만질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추상명사가 됩니다. 기타, homework, 숙제예요. work, help, health. 자, help는 도움이죠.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여기는 건강일 테고. 자, 눈으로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거고. work는 일이죠. homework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 외워주셔야 돼요. 숙제는 셀 수가 없다. 자, 그 다음 고유명사. 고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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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유한. 그러니까 세상에서 딱 하나밖에 없는 거. 제 이름이죠. 블리사, 애나, 데이비, 톰, 셀리, 사람. 이렇게 생긴 얼굴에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은 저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 도시, 서울, 뉴욕, 페리스, 인천 다 하나밖에 없죠. 국가, 코리아, 캐나다, 아메리카, 프랑스 다 하나밖에 없는 고유 명사입니다. 이런 것 앞에는 a나 an을 붙이지 않습니다. 자, 물질명사의 수량 나타내기. 자, 물질명사는 수를 셀 수 없으므로, 그죠? 물질명사 아까 뭐뭐 있었어요? 고체, 기체, 액체 있었죠. 그래서 용기, 그릇 등의 단위를 붙여서 수량을 나타내야 돼요. 단위명사 플러스 of 물질명사. 그래서 그 커피는 셀 수 없지만 액체이기 때문에, 근데 한 잔의 커피, 두 잔의 커피 이렇게 잔당으로는 셀 수 있잖아요. 물도 물 자체는 셀 수가 없는데 한 병의 물, 두 병의 물 이렇게 셀 수 있죠. 이럴 때는 컵에다가 여기가 단위 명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수일 때는 똑같이 앞에 a를 붙여주면 되는데 복수일 때는 어디다가 s를 붙여요? 여기다 s 붙이면 안 돼요. s를 어디 컵에다가, bowl에다가, 슬라이스에다가 붙여줘야 돼요. A cup of coffee, two cups of coffee, a bowl of cereal, two, 아, three bowls of cereal, a slice of cheese, two slices of chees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멈춰놓고 먼저 풀고 그 다음에 같이 풀어야 되는 거 아시죠? 다음 문장 알맞게 고치세요. I teach an English. 영어는 셀 수 있을까요? 과목인데 과목은 셀 수가 없어요. 그럼 an을 지워줘야 돼요. 어떻게? I teach English 이렇게 가야 되죠. I teach English. 과목 이름은 항상 대문자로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they live in Seoul. They live in a Seoul. 서울은 하나밖에 없어요. 굳이 a 하지 않아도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그러니까 a를 빼주셔야 돼요. 고유명사니까. They live in Seoul. 그들은 서울에 산다. 자, it is a milk. 어, 밀크는 물질명사 아니에요? 액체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a를 빼주셔야 돼요. It is. 그것은 밀크야. 우유야. Milk. 간단하죠? 뒤에 마찬가지 s도 붙이면 안 됩니다. a나 an도 안 되고요. 뒤에 s형, 복수형도 안 돼요. She has papers. 어, paper는 쪼개도 쪼개도 아무리 형태가 변해도 종이, 종이 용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물질명사 s 쓰면 안 돼요. 셀 수 없어요. 그러면 she has paper로 가져야 됩니다. 자, 여기는 왜 has가 왔을까요? She가 삼 인칭 단수죠. 그럴 때는 동사, 동사가 동사 뒤에 s를 붙여줘야 돼요. have에 s, haves는 안 되고 has로 바뀌어요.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너는 영어를 가르친다. 영작. 일단 항상 어순 어떻게? 주어 먼저 와야 돼요. 은는이가. 그 다음에 동사 와야 돼요. 다로 끝나는 거. 그 다음에가 뭐 목적어가 오든 보어가 오든이 와야 돼요. 자, 이 문장 구성 요소 같은 거는 제가 이미 강의를 찍었어요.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너, you죠. You. 가르친다, teach. 뭘 가르쳐? 영어. 영어는 셀 수 없어요. 앞에 a나 an 안 되고요. s나 es 안 돼요. 나는 I 가야 되죠. 마신다가 동사네요. 도, 마신다. Drink. 물인데 무슨 물이에요? 한 잔의 물이래요. 그러면 단위 명사를 써줘야 돼요. A cup 이죠. 왜? 한 잔이니까. 그 다음 of를 붙이고 water. 자, 두 잔의 물을 마신다고 할게요. 그럼 어떻게? Two cup 에다가 s 붙여야 돼요. 그 다음에 of water. water는 s를 붙이면 안 된다. 자, 이상으로 셀 수 없는 명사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